우리는 모든 성도들이 알 수 있는 만큼 중요한 때를 우리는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꿈꾸는 교회가 참 중요한 때를 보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어렵고 힘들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참 감사한 시간들을 우리가 지금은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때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우리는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교회는 그런 교회 나름대로의 상황이 있고 또 우리 성도님들은 성도님들의 나름의 상황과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때로는 가정에 즐거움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어떤 분들은 직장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반대로 직장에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여러 가지 개인적인 어떤 일로 인해서 고민과 염려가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즐거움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그때를 우리가 어떻게 보내고 이 때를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시 생각하고자 합니다. 영화를 보면 호기심을 자극하는데 중점을 둡니다. 그러니까 영화의 승패는 얼마나 사람들의 공감을 얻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사람들이 영화를 관람할 때 호기심, 즉 이 자극적인 것들을 얼마나 잘 이끌어내느냐 따라서 그 영화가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공포스러운 영화나 사랑에 관한 영화나 스릴러물이나 아니 첨단과학 SF 영화 역시 사람들의 호기심을 어떻게 자극하느냐에 따라서 영화가 흥행을 하거나 흥행을 하지 않거나 그런 결과들이 달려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요소는 어떤 거냐면 바로 타임 슬립입니다. 그러니까 시간 여행에 대해서 소재를 많이 갖고 있죠. 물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최근에 개봉했던 1000만 이상을 봤던 영화들도 막 타임 슬립, 즉 막 시간을 돌린다든지 막 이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또 과거에 혹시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기억나십니까? 유명한 영화 중에 백투 더 퓨처라고 하는 영화를, 그 영화를 보면 그 영화도 시간을 돌이키거나 과거로 갔거나 아니면 미래로 간다고 하는 이 영화의 제목, 이 소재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시간 여행이나 시간의 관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드라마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는 부부 관계에 대해서 그 부부가 처음 만났던 그 설레했던 시간으로 돌아가서 지금 부부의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던 드라마의 소재로 인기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사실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타임 슬립, 시간 여행, 어떤 그런 타임머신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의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뜻에 있어서 참 바람직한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런 것이 있을 수 있겠다, 아니면 그런 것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상상을 하면서 그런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는 것이죠.
시간 여행의 주제로 왜 이렇게 많은 드라마나 영화가 나오는 것은 사람들의 호기심 가운데 과거나 미래에 대해서 소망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과거를 생각한다면, 아, 만약 그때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내가 그때에 그 사람을 만났다면, 그때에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하고 하는 아쉬움의 마음들이 있기 때문이죠. 또 반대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아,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의 이 소망을 담아서 미래로 갈 수 있다면, 아니 과거로 갈 수 있다면 이라고 하는 마음의 소망들, 그 호기심을 자극해서 드라마와 영화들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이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과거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고 우리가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정말로 우리가 그런 상상을 펼치면 아, 과거의 문제가 다 해결됐고 또 미래가 다 해결이 될까요? 그렇지 않죠. 그런 상상력으로 그런 마음을 갖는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무언가 미련이 남고 무언가 후회되거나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호기심을 자극하지만 우리 삶에 이런 아쉬움과 후회가 남지 않게 지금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힘은 어디 있을까요? 지금 내가 과거를 돌이켜보지 않고 내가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힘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는 분명한 선언이 나오고 있죠. 우리 11절 말씀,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다른 마음을 갖거나 딴 생각을 하면 지금 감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곳에 내 마음을 팔리거나 하나님 인생의 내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후회라고 하는 이 굴레에 빠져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역사하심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2주 동안 3주 전부터 있었던 그 말씀 가운데 어제도 지켜주셨고 지금도 지켜주셨지만 앞으로도 지켜주셨는데 우리가 때로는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이 아름답게 될 줄 믿습니다. 11절 말씀은 초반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어떻게 지었습니까? 아름답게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주어진 이 환경과 이 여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완벽하고 아름답게 허락하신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생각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주신 이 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고, 지금 이 순간이 어지럽게 보일 수도 있고, 이것이 마치 후회가 막심한 그런 순간이라고 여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순간이라고 하는 때를 한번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혹시 농사를 지어보신 분 있습니까? 벼농사? 벼농사를 지면 비료를 주는 때가 있고 물을 가둘 때가 있고 물을 뺄 때가 있습니다. 또 잡초를 뽑을 때가 있습니다. 그 벼농사에서 저도 이제 군대에서 대민봉사나 아니면 이 대학교 때 농촌 봉사활동을 가보면 벼농사가 한참 할 때입니다. 여름 때. 그러니까 여름 때는 이제 훈련도 잘 안 하고 무더운 여름이니까 이제 보통 그런 일들 안 하고 대민봉사들을 비가 많이 오면 벼가 쓰러졌으면 대민봉사 가서 벼를 세우거나 아니면 뜨거운 이 햇살 아래 잡초가 자란 것을 뽑습니다. 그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알지만 이 벼 농사할 때 옆에서 자라고 있는 잡초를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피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우리 조상들은 이름을 잘 지는지 모르겠어요. 피가 옆에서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를 뽑아야만 그 벼가 영양분을 잘 먹고 그 벼가 잘 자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 피가 자라는데 왜 이렇게 빨리 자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분명히 얼마 전에는 조그만 피였는데 얼마 지나고 나니까 이 벼보다 더 크게 더 왕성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피를 일일이 뽑죠. 근데 이 뽑는 것을 잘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벼까지 뽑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 순간도 이 피를 뽑는 것도 타이밍이 좋아야 되는 것이죠. 피가 피피 하니까 재밌죠. 이 피가 뿌리를 막 많이 내려버리면 이 뿌리가 벼에 있는 뿌리까지 막 이게 휩싸여 버려서 피를 뽑는데 벼까지 뽑혀서 올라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조금이라도 그 타이밍이 늦으면 벼보다 훨씬 자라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에서 농부의 입장으로 본다면 물을 주고 영양분을 주고 또 피를 뽑는 이 모든 것들은 누가 결정할까요? 농부가 결정합니다. 농부가 오늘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농부가 하겠다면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내일 하겠다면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벼라고 하는 입장이라면, 하나님 통치 아래 있는 우리가 벼라고 하는 이 식물의 입장이라면, 하나님께서 농부이신데 하나님께서 오늘 물을 주실 수 있고 내일 물을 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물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는 물이 조금 목말라서 아, 나는 물이 필요해 라고 하는 그 순간이 있지만 하나님은 전체를 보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한 부분을 보면 물을 줄 필요도가 있지만 전체를 보면 물을 주는 타임이 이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달 후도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때만 보고 왜 나는 지금 목마른데 왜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며, 또 나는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난 게 과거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런 후회스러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3장, 전도서 3장 1절에서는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뭐가 있습니까? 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에 뭐가 있다고요? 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 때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모든 상황 가운데 여기서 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중의적 의미가 다 담겨 있어요. 이 다라고 하는 의미는 전체를 향한 말씀이 있고, 또 그 가운데 case by case, 즉 각 사람에게 맞게끔 있는 하나님의 역사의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전체를 보시지만 그 가운데도 나를 보고 계시고, 또 나를 보고 계시지만 또 뭐를 보고 계십니까? 전체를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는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 때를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 신앙의 고백이, 아, 우리 하나님께서 때가 있구나, 이 상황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있으시구나, 우리의 주관자이시구나 라고 고백하는 게 바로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농부이신 하나님만 나의 일이 언제 성사되는지, 언제 완성이 되는지, 어떻게 결정되는지 우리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또한 언제 나에게 가장 유익한지 그 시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때를 알고 있느냐 이것이죠. 우리가 그때를 잘 몰라요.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잘 몰라서 어떤 우를 범하냐면 내 마음대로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내 때로 그 기준을 맞춰버리고 우리 자신이 그 때를 확정 지어버리는 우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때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좌절하기도 하고 절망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은 그때 그 일들을 나에게 벌어주셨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능력으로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에게 가장 최선의 내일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가장 최선의 것을 내일이라고 하는 이 선물을 빚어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한 번 더 이 때라는 것을 고민해 볼 때, 우리가 또 한동안 고민해 봤던 이 출애굽 여정에 대해서 고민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몇 년 동안 종살이를 했냐면 400년, 즉 정확하게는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살았습니다.
근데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는데 <clears throat> 종살이를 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겠죠. 종살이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는 동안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종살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기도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기도해 본 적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에요. 때로는 이들이 금식 기도도 하고 막 릴레이 기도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100년이 지났을 때 그런 기도를 했고 200년이 지났을 때 그런 기도를 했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를 돌이키셨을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어떤 약속의 때를 약속하셨냐면 400년 후에 너희들이 그 땅에서 나오겠다라고 약속을 하였다는 것이죠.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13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clears throat> 자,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먼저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너희 민족이 애굽에 돌아가서, 애굽이라고 하는 땅은 나와 있지 않지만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다. 그들을 몇 년 동안 섬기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400년 동안 괴롭힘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만 알았더라면 100년이 지나고 200년이 지났을 때 실망하지 않고 어느 때를 바라보겠습니까? 400년 뒤, 즉 200년 뒤든 300년 뒤든 자신이 지금 살고 있는 그 미래를 바라보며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14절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10가지 재앙으로, 물론 여기엔 10가지 재앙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출애굽하는 여정을 우리가 다 익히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이 내려서 그 당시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애굽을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는 하나님의 징벌이 그 땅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장자는 모두 다 죽게 되는 모든 그런 슬퍼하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의 때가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힘을 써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하나님 때가 이미 임하고 예언이 되어 있다면, 하나님 말씀이 정해져 있으면 그것은 돌이킬 방법이 없어요. 그럼 여기서 질문하죠.
그래서 궁금한 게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때가 있는데 그럼 우리가 뭐하러 기도합니까? 라고 할 수 있죠. 아니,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우리가 뭐하러 기도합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어차피 하나님께서 하시겠네요 라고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정해져 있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때를 믿기에, 하나님의 때를 내가 알지 못하지만 그 때를 우리가 신뢰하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충실히 여기고 하나님의 때를 맡겼기에 오늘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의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 오늘 주어진 나의 삶의 최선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진실된 기도, 바른 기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고 기도할 때마다 외우는 말씀, 우리 요한복음 15장 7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얼마나 축복된 말씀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응답하여 주시겠다는 약속이죠. 그런데 이 약속의 말씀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전제 조건이 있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전에 종살이를 시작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이해했다면 그 종살이의 고통이 고통이 아닌 줄 믿습니다. 지혜로운 백성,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니까 아, 내 후손들은 분명히 해방을 할 거야. 내 후손들은 반드시 이 땅 가운데 탈출하게 되어서 큰 재물을 가지고 출애굽하게 될 거야. 물론 애굽이라고 하는 땅은 그 당시 아브라함에게 명령되어 있진 않았지만 이후에 이들이 종살이를 하면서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기억했다면 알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조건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친한 친구분이 있어요. 우리 가운데 친한 친구는 있으면, 친한 친구가 있으면 내가 뭐 때로는 뭐 장난스러운 실수를 하더라도, 아니면 때로는 뭐 어떤 좋은 말을 하더라도 그 친구는 이해를 할까요, 못할까요? 이해가 됩니다. 즉 친구라고 하는 좋은 관계는 마치 그 친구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고 때로는 가족들보다도 더 귀한 관계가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요즘 릴레이 기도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가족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더 많은 대화를 하고 더 많은 사랑을 나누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즉 영적인, 실제적인 또 때로는 친구가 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친구가 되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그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고 그가 막 누구를 막 흉을 봐요. 아이고, 그러면 거기서 그러지 마 이런 게 아니라 맞장구를 치죠. 아이고 맞아. 왜냐하면 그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의 상황이 내 상황이 되거든요. 마치 그런 거랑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하는 조건, 즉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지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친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15장 7절, 요한복음 15장 7절 이 바로 두 절 전에 바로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15장 5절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친히 예수님은 포도나무가 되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지가 되어서 그 안에 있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 안에 있지 않으면 그 가지는 어떻게 될까요? 버려지게 되죠. 마른 장작이 되는 것이죠. 그 나무는 쉽게 꺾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마른 나무가 되면 얼마나 쉽게 부러지는지 모릅니다. 영양분이 없고 생명력이 없는 가지가 돼버리면 얼마나 흉측한 존재가 되는지 모릅니다. 바로 영적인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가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무이신데, 포도나무이신데 우리가 가지가 되어서 그 안에 딱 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존재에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빌립보서 4장 6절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즉 우리가 하나님과 떠나 있고 예수님과 떠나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니까 얼마나 걱정이 생기고 염려가 생기겠습니까? 그런데 그 염려가 생긴 그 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기서 다만이라는 것은 오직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모든 염려와 우리 상황 가운데 일어난 일을 모든 그 순간에 우리는 오직 기도밖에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최선의 선택, 최고의 선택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은 다른 일이 아니라 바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해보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 빌립보서 4장 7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합니까? 지켜주세요. 때로는 지금 내가 이해가 되잖아요. 하나님 왜 지금 이 순간이고 왜 이렇게 괴로운 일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긴다는 것이죠. 우리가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 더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하기 시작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떤 것을요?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아니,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신데 어떻게 의심이 생기겠습니까? 어떻게 염려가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겠습니까? 우리 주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 가운데 평강이 없는 성도들, 평안이 없는 성도님 가운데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시며 우리의 생각을 붙잡아 주셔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갈대와 같다고 얘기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그런 말씀드렸지만 여성만 갈대가 아니라 누구도 갈대예요? 남성들도 마음이 갈대예요. 우리 모두 다 마음이 갈대예요. 마치 우리 뭐 마음을 굳게 잡고 나는 뭐 이것만 해 장담을 하지만 그 장담이 하루 순간에 넘어질 때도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순간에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생각을 지켜주시는 비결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만 이루리라. 즉 하나님 앞에 딱 달라붙는 기도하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상황이 있든지 어떤 조건이 있든지 기도하시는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우리가 원하지 않고 우리가 바라지 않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지금 이 어떻게 보면 재개발로 인한 이 어려운 상황이 왜 굳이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 생각을 가졌어요. 아니, 지금 얼마나 좋은데 그냥 우리 교회만 이대로 있으면 우리 성도들과 얼마나 행복하게 지낼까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종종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내 삶에 일어난 일이 너무너무 헷갈리고 어렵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꿈꾸는 교회는 기도해야 할 때라는 것이죠. 기도하기 가장 좋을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있는지, 무엇을 우리 교회에 원하시는지 또 분별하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구절은 시편 18편 6절입니다. 시편 18편 6절 말씀 마지막 구절인데요. 우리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 가운데 참 감사한 말씀, 사랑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전에 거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꿈꾸는 교회 성전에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는 그 성전, 삶의 터전에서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내 귀에 들리는 놀라운 응답의 소리가 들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최고의 선택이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라고요? 어떤 것이 나에게 가장 큰 힘이라고요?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해보고 말하자는 것이죠. 기도해보고 이야기하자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면, 우리가 함께 기도한다면 하늘의 크신 문이, 하늘의 크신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